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탑 챔피언 탑 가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강등이 돼버렸어요. 다른 마스터 찍고 게임을 안 했더니 금방 강등되네요. 자, 룬은 정복자, 생명흡수, 전설가속, 최후의 저항, 철거의 재생의 바람을 갖습니다. 픽창이 이제 탑이 탑자리 안 나오네. 여기네. 조금 방해하고 올까? 아, 까비. 이걸 안, 뭐 이걸 못 맞추네. 오케이, 경험치 먹었죠? 약간 꼬았다고 생각하자. 아, 점멸 쓰고 이를 맞췄어야지 상대방 개피로한데. 상대 탑 카밀 정글이 비에고네요. 이렇게 먹어주고 상대 먹고 이제 뒤로 다시 빠지자. 이거 다 먹으면은 한 여섯 개 정도 차이 나겠다. 그렇지. 탑미아 여기 위험 찍고 탑미아 다시 한 번 더 찍어줍시다. 아마 집을 갔을 확률이 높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탑미아 찍어주자고. 까비 Q 찍었어야 되는데. 씨에스는 거의 똑같네요. 십이, 십육이면 이거 다 먹으면 십오니까. 뭐야, 쟤 왜 저기 있냐? 푸시하자. 당황스럽네. 나도 이제 집 가자, 이 타이밍에. 카밀이 한 턴 더 할 것 같은데? 혹시 모른다. 아니네. 한 턴 더 안 하네.
퍼스트 블러드.
딜교환하겠죠? 한번 맞아줍시다. 오케이, 라인 미는구나. 오케이. 이게 당겨진다, 라인. 됐다. 이제 뒤에서 안전하게 다시 또 성장을 해볼까? 와드인가 올려주고 내려가는 거 이제 체크해줄 겸 와드 하나 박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경험치 앞서고 있죠?
이런 언제나 해결했다고 약속하지.
더블유. 난 오 레벨, 이제 여친구 오 레벨이면은 경험치 절반 정도 앞서고 있다. 씨에스도 이제 앞서고. 오지 말라고 합시다, 계속.
갈란 예정은
오케이, 오지마. Top 오지마. 그래, 오지 말란 말이다. 까비. 평타로 다 먹을 수 있겠지? 핑 찍어주고. 이거 밀어놓고 집 갔다 오면 되겠다. 카밀이 저기 있었으니까. 어? 카밀이 이걸 또 로밍을 한 번 더 가? 그럼 나 포탑 철거 한 번만 할게. 카밀 로밍 되게 좋아하네.
변화 없이 살았다면 넌 이미 실패한 거야.
여기까지. 무리 안 하겠습니다. 나이스. 사십칠 대 사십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 미아 찍어주고. 아마 집 갔을 확률이 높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라면 그건
Oh my god. 까비. 네, 이거 할게. 한 칸 더 먹은 것 같죠?
더 뛰어난 자는 없어.
한 칸 더 먹었고. 오케이. 오, 이게 맞아. 끝자락에 걸렸나 보네.
잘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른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요. 포탑 한 칸 되나? 구 초 안 된다. 에이. 티아멧에다가 이거 팔고 이걸로 가자. 이렇게. 텔을 아직 안 돌아왔었나 보네. 체크할 걸 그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번 점화 타이밍 때 카밀 잡아보던가 하고, 이거 제어하드나 지금 지우자. 아래쪽에 비에고니까 내가 죽을 위험은 없지. 어, 나한테 오던가.
어딜 빡기래.
이렇게 하면 피, 어, 이게 안 피하죠? 아, 이게 안 피해야지. 너 궁 안 쓸 거잖아. 이제 라인 당겨지고 안전하게 먹다가 점화 타이밍에 잡자. 밖에 못하죠. 오케이. 딜교환 잘했고. W로 막고, 아이, 막을라 했더니.
아니, 틀린지.
빠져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냥 용 쪽으로 하지. 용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너무 공허충에 목숨 건다, 저 친구가. 용해도 되는데. 자, 점화가 사십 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위험? 이러면 밀어야죠. 자, 푸시. 자, 이 차 포탑까지, 아니, 포탑 밀었고. 까지만. 아, 못 미네, 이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곤 정글 돌러 갔겠지? 피가 벌써 다 차있어? 이런. 와, 피가 벌써 다 차있어. 카밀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뼈방패 안 사라졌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딜 주고, 딜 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응력이다. 자신들에게 기회가 있을.
오케이, 한 칸 먹었다. 억지로 한 칸 먹었다. 이거 밀고 템 사오면 되겠다. 집 갔네요. 그럼 밀어야죠. 자, 탑타워 밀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랑 이거. 어우, 템 잘 나온다. 쟤도 트포 나왔을 거고 일 대일 뜨면은 이기겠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선 top은 계속 포인트를 올려가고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그리고 이거 압박해서 포탑 철거 한번 때려주고,
학살 중입니다.
전진라인 파밍으로 미리 정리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차까지 밀었다. 우선 top은 끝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서 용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팀원들이 멘탈이 빨리 안 깨지게끔 top 끝냈다고 알려주면서 이제 간다고 찍어주겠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졸라 잘 도망간다. 미쳤다. 까비다. 이거 죽었네. 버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제 싸움 날 거 같냐? 합류하는 게 맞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잡았다. 잡기는.
제압되었습니다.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아, 뭐야. 아이고, 실, 오, 대오바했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좋아요. 너무 좋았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Nice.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간 밴드
어, 돼질 뻔했다. Oh my god. 그냥 골로 갈 뻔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깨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치기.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음, 이즈만 좀 보면서 하자.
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오케이. 빠진 쪽으로. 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소가 너무 공격적이라 조금 우-, 움직이기가 힘드네.
포탑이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점화까지 걸려있다.
더블
잡을 수밖에 없다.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절로 갔구나. 아, 오케이. 이러면 내가 푸시각을 봐주는 게 낫지 않나? 응. 그래, 그래. 이거 몸으로 막으면서 포탑 깨면 되겠다. 내가 몸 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두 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까지 두 개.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거 보지 말고 이걸 보자. 이거 어차피 싸움 괜찮아. 이거 타워만 날리고, 어? 이러면은 싸움 져주고 억제기 삼억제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쁘지 않다.
Double kill,
나이스. 이러면은 여기 싸움 져도 이득이야.
quadra kill.
뭐야, 근데 이즈가 그냥 개 잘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즈 엄청 잘하네. <laughs> 이 써주고
Pentakill.
pentakill까지 야무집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당연히 이즈를 줘야겠죠? 다시 게임 안에서 휴면, 휴먼 강, 휴면, 휴면 강등됐던 마스터가 다시 올라왔네요. S 플러스. 카밀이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거를 사람들이 잘 그래도 어느 정도 흘려줘가지고 잘 가렌이 성장했다. 그리고 이즈가 너무 잘해줬다. 이즈가. <laughs> 이즈 혼자서 그냥 다 해먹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